실시간 문자 투표 삼십사만 사천삼백구십일 표, 최종 삼 위, 최종 삼 위 진해성입니다.
미스터트롯 결승까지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진해성의 결과는 최종 삼 위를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마스터 총점 칠 위입니다.
역시나 진해성의 마스터 점수는 가장 낮은 칠 위였습니다.
칠 위 진해성입니다.
그러나 실시간 문자투표에서 무서운 득표로 중간에 일 위로 치고 올라가기도 했었다고 하는데요.
실시간 문자 투표 막 집계하는 중에 진해성 씨가 이 위까지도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진해성 씨, 미스터트롯 시즌투 미 팬분들 정말 어, 사랑합니다.
이처럼 저력을 과시하며 당당히 삼 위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한편 결승 미션인 인생곡 미션으로 진해성은 숨어 우는 바람 소리를 선곡해 부르게 되었는데요.
저 고맙고요. 띠장과 트로피를 부상으로 드립니다.
맨 땅에 헤딩하는 경우로 서울에 상경을 했던 격이니까
선곡 이유는 힘든 무명의 가수 생활을 서울에서 시작하면서 외롭고 힘들 때 위로가 되었던 곡으로 모든 이에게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스스로 위로하며 불렀던 노래라고 합니다.
정말 외롭고 좀 쓸쓸했는데 이 노래 들으면서 위안을 많이 받았어요.
선곡했다는 이유를 밝혔는데요. 진해성만의 느낌으로 명작을 만들어냈습니다.
서울에 왜 이렇게 와서 와서 고생을 할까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
북마스터는 심사평에 진해성이라는 영화 한 편을 본 것 같다며 하지만 그 영화의 엔딩은 해피엔딩이라 했는데요. 정말 해피엔딩으로 진해성의 미스터트롯 드라마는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이제 미스터트롯 탑세븐의 멤버로 활발한 활동과 모습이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진해성의 눈부신 무대와 모습들 전해드리겠습니다.
진해성 씨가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부른 마지막 노래였습니다. 기호 사 번 진해성 씨.
진짜 무작정 막 서울에 와가지고 무대도 찾아다니고 이렇게 한 거잖아요.
진해성 씨는 준결승전에서 단짠으로 탑세븐에 안착했는데요.
무대에 설 수 있는 자리도 많이 없고 버스킹이라는 공연을 많이 했었거든요.
본인의 인생곡은 이정옥의 숨어 우는 바람소리입니다.
트로트 장르로 버스킹을 하려고 거리에 나갔을 때 겁내했던 것 같아요.
무작정 서울에 올라왔지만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무대도 없고
맨 땅에 헤딩하는 경우로 서울에 상경을 했던 격이니까
혼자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스스로 위로하며 불렀던 노래라고 합니다.
정말 외롭고 좀 쓸쓸했는데 이 노래 들으면서 위안을 많이 받았어요. 서울에 왜 이렇게 와서 와서 고생을 할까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 길 잃은 사슴처럼이라고 나오는 가사말을 볼 때 꼭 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들으시고 좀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 인생곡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지금까지보다 더 최선을 다해서 제 모든 걸 쏟아붓겠습니다.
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길 떠난 소녀같이 통나무집 창가에 하얗게 밤을 새우네.
힘이 나는 차 한 잔을 그 사람 목소린가 마주하고 앉으면 숨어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길 잃은 사슴처럼 아련치고 있는데 그리움이 돌아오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쓸쓸한 갈대숲에 눈물이 날까요. 숨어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길 잃은 사슴처럼 아련치고 있는데 그리움이 돌아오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쓸쓸한 갈대숲에 눈물이 날까요. 숨어우는 바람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아련치고 있는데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며 쓸쓸한 갈대숲에 숨어우는 바람소리. 숨어우는 바람소리.
진해성 씨가 미스터트롯 무대에서 부른 마지막 노래였습니다.
음에서 흘러나오는 어떤 창작적인 그 음이 굉장히 어, 매력이에요. 일단 그 엔딩에 저는 이제 홀딱 반한 것이 최대의 자제함을 가지고 사실 이런 음을 어, 만들어내는 그런 가수들이 많지 않거든요. 아름답게 묘사하는 엔딩이 너무나 멋있었고 음. 우리 가요계에 걸출한 어, 이런 스타 한 분이 어, 나왔다.
어, 혜성 씨의 무대는 되게 쓸쓸하지만 아름다운 위로가 담긴 무대였고요.
어, 진해성이라는 영화 한 편을 쭉 본 것 같습니다.
어, 혜성 씨는 가장 큰 장점이 중저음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다른 뭐 오디션, 지금 이 오디션 많은 또 마음속에 스토리도 있었고
그 중저음 안에서 진심을 넣었을 때 다가오는 감정은 무한해지거든요.
그 모든 영화의 마지막 엔딩 장면을 아. 보는 것 같아요. 자막이 쫙 올라가면서.
이 무대는 정말 혜성 씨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너무나 아름다운 무대였습니다.
하지만 그 엔딩은 해피엔딩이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좋은 점수 드렸습니다.
마스터 최고 점수, 최저 점수 확인합니다. 어우, 마스터 총점 칠 위입니다. 칠 위 진해성입니다. 미스터트롯 시즌 투 삼 위 미 천이백이십삼 점. 과연 누가 삼 위입니까? 실시간 문자 투표 삼십사만 사천삼백구십이 표. 최종 삼 위, 최종 삼 위 진해성입니다. 득표율 십육 점 이오 퍼센트.
예, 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실시간 문자 투표 막 집계하는 중에 진해성 씨가 일 위까지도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칠 등에서 삼 등까지 이렇게 끌어올려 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야, 진해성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최종 결과는 삼 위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어, 바라는 가수, 원하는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진해성 씨 미스터트롯 시즌 투 미
팬분들 정말 어, 사랑합니다. 저, 고맙고요.
휘장과 트로피를 부상으로 드립니다.
이 마스터분들 이 자리까지 올라오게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